오늘 임직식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창세기 24장 1절로 9절 말씀입니다. 다 찾으셔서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큰 소리로 교독하겠습니다. 창세기 24장 1절로 9절. 제가 먼저 1절을 읽습니다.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 늙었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범사에 복을 주셨더라. 아브라함이 자기 집 모든 소유를 맡은 늙은 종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네 허벅지 밑에 네 손을 넣으라. 내가 너에게 하늘의 하나님 땅의 하나님이신 여호와를 가리켜 맹세하게 하노니 너는 내가 거주하는 이 지방 가나안 족속의 딸 중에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지 말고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취하라. 종이 이르되 여자가 나를 따라 이 땅으로 오려고 하지 아니하거든 내가 주인의 아들을 주인이 낳으신 땅으로 인도하여 돌아가리이까. 아브라함이 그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그리로 데리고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하라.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내 아버지의 집과 내 고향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내게 말씀하시며 내게 맹세하여 이르시기를 이 땅을 네 씨에게 주리라 하셨으니 그가 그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실지라. 네가 거기서 내 아들을 위하여 아내를 택할지니라. 만일 여자가 너를 따라오려고 하지 아니하면 나의 이 맹세가 너와 상관이 없나니 오직 네 아들을 데리고 그리로 가지 말지니라. 다 같이 그 종이 이에 그의 주인 아브라함의 허벅지 아래 손을 넣고 이 일에 대하여 그에게 맹세하였더라. 아멘. 작석하시겠습니다. 오늘 임직식에 우리 뉴욕 프라미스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허연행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 주시게 됩니다. 허연행 목사님은 참 우리 교회가 고난을 탈탄 어려운 과정에 있을 때에 많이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온 교회가 합심해서 기도로 힘을 실어 주셨던 참으로 귀한 교회이고 또 목사님이십니다. 우리 목사님 올라오실 때 한번 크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